윤슬아, 찬영이가 재혼한다는 게 사실이니? 왜 안 알려줬어? 네? 갑자기 뭐죠? 누구신데요? 뭐? 나야, 정희. 네 새언니. 넌 새언니가 누군지도 모르니? 아, 전 새언니구나? 오빠랑은 이미 예전에 이혼하셨는데 아직도 오빠 마누라 행세를 하시다니 좀 웃기네요. 그런 건 됐고, 찬영이가 재혼한다는 게 사실이야? 언제 그런 얘기가 나온 거야? 네, 사실이에요. 얼마 전에 집에 결혼 허락받으러 왔거든요. 오빠가 그분을 처음 소개해줬던 건 반년 정도 전 얘기고요. 물론 그 전부터 사귀고 있었다고는 하지만요. 나 몰래 재혼을 하려고 하다니 웃기지 말라고 그래. 난 재혼 인정 못해. 응? 왜 당신 허락을 받아야 되는 건지 모르겠네요. 아니, 근데 그쪽이 뭐라고 떠들 자격이 되세요? 이미 오래전에 이혼해서 생판 남인 사람이. 이건 찬영이를 위해서 하는 말이라고. 나이 서른이 넘어서 이혼까지 한 남자를 좋다고 따르는 여자도 정상은 아닐 거라고. 결혼하면 무조건 후회하니까 하지 말라 그래. 새언니 될 사람은 전혀 그렇지 않아요. 오빠 회사 상사의 따님인데 다정하고 말도 융통성 있고 어른스럽고 기품도 있는데 오빠를 진심으로 좋아하고 있다는 것이 그냥 보고만 있어도 충분히 느껴질 정도예요. 누구랑은 다르게 호빠나 다니면서 호스트랑 바람 피우고 애가 생겼다면서 이혼하겠다고 난동을 피우는 등 문제를 일으킬 만한 사람은 아니라고요. 회사 상사 딸이라고? 그 여자 백 퍼센트 찬영이 재산 노리는 거야. 상사 딸이랑 결혼시켜서 회사 그만두고 도망가는 일을 없게 만들어서 노동력이랑 돈을 착취할 심산이라고. 부모나 자식이나 참 쓰레기들이네. 자기소개하세요? 상사분이나 그 언니나 돈 낭비나 할 사람들이 아니라고요. 도박에 빠진 지 엄마를 위해서 오빠 개인 물건을 갖다 팔거나 신용카드를 훔쳐서 빚을 지는 누구랑은 다르거든요. 오빠네 회사는 일도 편하고 돈도 많이 주고 그 언니랑 결혼해서 그만두기 힘들게 된다면 오히려 더 좋은 일인데요? 결혼하면 사람이 확 바뀔 거라니까? 아니, 애초에 아직 찬영이는 재혼도 못할걸? 나라는 존재가 있잖아. 뭐라고요? 이혼 서류만 낸다고 결혼이 다 끝인 건 아니야. 이혼 서류라는 건 떨어져서 혼인관계를 이어나간다는 뜻이라서 결국 찬영이랑 나는 아직도 결혼 중인 거야. 그니까 새 여자랑 결혼할 수는 없는 거라고. 하긴 넌 아직 어려서 이런 건 모르겠구나. 진심으로 뭐라는 건지 이해를 못하겠어요. 아무리 어리다고 해도 이제 스무 살도 넘은 성인인데 이혼 서류가 의미하는 바 정도는 이해할 나이 아닌가요? 그게 무슨 논리세요? 떨어져서 혼인관계를 지속하는 뜻이라니. 유치원부터 다시 들어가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요? 하여튼 됐고 찬영이랑 연락하게 해줘. 찬영이한테 차단당한 상태라서 내가 직접 연락할 수는 없단 말이야.
뭐, 오빠도 최근 몇 년 동안 핸드폰을 몇 번 바꿨는데 그때마다 가장 먼저 그쪽 연락처부터 차단하더라고요. 당연한 말이기는 하지만 그쪽이 몸서리치기 싫은가 봐요. 시끄러워! 내 말 들어! 나 몰래 재혼이라도 했다간 가만 안 둘 거라고. 지금 사과하면 나나 엄마가 용서해줄 거고 다시 한번 결혼생활 해주겠다고 그렇게 전해. 그래, 알겠어요. 오빠한테 얘기해 놓을게요. 오빠한테 나중에 연락하라고 할 테니까 지금 살고 있는 주소랑 전화번호 좀 알려주실래요? 처음부터 그렇게 나올 것이지. 전화번호랑 주소 적어놓은 메모 보낼 테니까 걔한테 내 말 확실하게 전해둬. 아, 네. 확실하게 전해드릴게요. 아니, 윤솔아, 찬영이한테 제대로 전한 거 맞지? 네, 전해놨죠. 보내주신 주소랑 전화번호까지요. 근데 왜 걔는 나한테 연락을 안 하는 건데? 말이 안 되잖아. 그걸 저한테 따지시면 어떡해요. 아, 혹시 편지는 아직 도착 안 했나요? 뭐? 편지? 얼마 전에 오빠가 편지 보냈다고 그러던데요? 오빠 이름으로 뭐 온 거 없어요? 혹시 그 이상한 서류가 들어있던 봉투 말하는 건가? 몇 천만 원을 곧장 보내라고 쓰여있길래 사기인 줄 알고 곧바로 버렸는데 설마 그게 찬영이가 보낸 편지였던 거야? 네, 맞아요. 그게 오빠가 보낸 편지예요. 뭐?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그 청구서가 무슨 편지라는 거야? 웃기지 마. 몇 천만 원을 내라는 게 대체 무슨 소리야? 다짜고짜 돈 내라는 게 어딨어? 에? 까먹었어요? 그거 당신이 안 주고 튄 위자료잖아요. 뭐? 이혼 당시에 오빠가 위자료 청구하자마자 연락처 싹 다 차단하고 다른 지역으로 튀고 주소지도 이상한 데로 등록해놓고 도망다니고 그랬잖아요. 그 몇천만 원을 내기 싫어서. 아, 그건 그러니까 그때는 오빠도 끝까지 찾아내겠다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쪽에 만든 오빠 명의의 빚도 있었잖아요. 공증이라도 받아놓을 걸 그랬다면서 엄청 후회했어요. 근데 당신이 교묘하게 숨어버려서 그냥 포기하고 지냈거든요. 근데 이제 와서 이렇게 제 발로 나타나주다니. 이건 그냥 대놓고 위자료 청구해주세요 하고 외치는 꼴 아닌가요? 그래, 뭐 내가 도망간 적은 있지만 이혼한 지 벌써 이 년 반이나 지났어. 이제 와서 위자료를 어떻게 다시 청구하겠단 거야? 그래서 저도 한번 찾아봤는데 위자료 시효는 이혼한 후로 삼 년이래요. 아깝다. 한 반년만 있으면 되는 거였는데. 아니, 잠깐만. 나는 돈을 내려고 연락한 게 아니란 말이야. 찬영이가 이상한 여자랑 재혼하겠다는 소문을 듣고 그년한테 속아 넘어가지 않게 도와주려고 했을 뿐이야. 다 찬영이를 생각해서 한 거라고. 그런데도 왜 돈이나 청구당하고 있어야 되는 건데? 그래서 뭐 어쩌란 거죠? 친절이고 나발이고 당신이 이혼할 때 위자료를 안 내고 튀었다는 사실은 바뀌지 않잖아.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죠. 근데 난 그 정도 돈은 없어. 없는 건 없는 거니까 청구해봐야 소용없어. 그럴 경우에는 여러 수순을 거쳐서 강제 집행을 하게 되니까 걱정할 필요 없대요. 월급 통장 압류나 가재도구 압류 등을 통해 한 푼도 안 빼놓고 다 받아낼 거예요.
뭐? 어, 또 도망갈 생각은 꿈도 꾸지 마세요. 이번에는 도망 못 가게 탐정까지 고용해서 감시하고 있으니까요. 뭐 도망갈 돈도 없긴 하겠지만요. 아니, 이혼한 후에 눈 맞았던 호스트는 도망가고 위자료 안 내려고 엄마랑 같이 도망가느라 완전히 알거지 되셨죠? 불륜 상대 애는 낳으신 것 같던데 못 키우겠다고 고아원에 보내버렸다면서요. 그래서 새로운 곳에서 일도 시작하긴 했지만 일은 안 하고 도박만 하는 엄마한테 다 갖다 바치느라 아무리 일을 해도 돈이 없는 상황이죠? 왜 네가 그걸 다 알고 있어? 탐정 고용했다고 말했잖아요. 그 사람이 다 조사해줬죠. 그래서 결국 돈에 허덕이다가 오빠랑 재회하고 싶어서 오빠가 재혼한다는 소리를 듣고 허겁지겁 연락한 거잖아요. 그래, 맞아. 나는 그 호스트한테 속은 피해자야. 찬영이는 원래 내 남편이었으니까 전처인 나를 도와줄 의무가 있어. 그니까 어디서 굴러먹다 온지도 모를 여자랑 결혼하지 말라고 그래. 다시 나랑 결혼해야 된단 말이야. 아니, 그렇다고 해서 그 논리가 이해되는 건 아니에요. 물론 부모한테 착취당해서 돈이 없어서 힘들 거라는 생각은 들지만 완전히 자업자득 아닌가요? 바람 피워서 애 만든 것도 오빠 돈을 갖다 쓴 것도 위자료를 안 내고 도망간 것도 그래놓고 피해자 코스프레 하면서 재회를 요구하는 것까지 다 큰 어른이 쪽팔리지도 않으세요? 시끄러워! 건방지게 자꾸 말대꾸할래? 넌 어차피 말도 안 통하니까 찬영이나 바꿔줘. 내가 직접 대화해야겠으니까. 그러든가요. 그럼 저는 이만 실례할게요. 앞으로는 오빠랑 직접 얘기하세요. 법원에서요. 뭐? 법원이라니? 난 지금 얘기하게 해달라는 거라고. 야, 내 말 안 들려? 박윤솔! 그 후 저는 전 새언니의 연락처를 차단하고 오빠에게 바통터치를 했습니다. 그 사람은 내용 증명과 변호사가 보낸 청구서도 무시했기 때문에 소송을 해서 겨우 얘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위자료를 내겠다고 약속하고 화해하긴 했지만 약속을 지키지 않고 위자료를 내지 않았기 때문에 강제 집행으로 재산과 급여를 전부 압수당하고 말았습니다. 원래 살고 있던 집에서도 쫓겨나게 되어 지금은 일하고 있는 회사에 작은 창고를 빌려서 살고 있다고 합니다. 도망갔다가 돌아왔다가 화해했다가 다시 약속을 깨버렸다가 대체 뭘 하고 싶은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